어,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거였어요. 신명기 육 장 말씀에 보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경외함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허락하시는데요. 아주 구체적으로 허락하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민족으로서 또 국가로서 부르시기도 하셨지만 사실 이 말씀을 주시면서 가정에게 또 특별히 자녀들에게 그리고 너희 자손들에게 그 자녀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경외하는 걸 가르치다, 가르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우리가 잘 아는 그 말씀 있잖아요. 말씀을 가르치는데 어떻게 <laughs> 가르치냐면 너의 자녀에게 특별히 이 말씀을 가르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부지런히 가르쳐라. 집에 있을 때도 길을 갈 때에도 누워 있을 때도 <laughs> 무엇을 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나누어라 라는 그런 구절이 음, 있는데 그 말씀은 우리 가정에서 아, 자녀들을 교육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강력하게 나타내는 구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부분의 많은 이제 홈스쿨링을 택하신 가정들은 이 말씀이 어, 기본되는 말씀이기도 하고 어, 학교라고 하는 음, 그런 기관이 생겨난 것은 사실 이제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엄마도 밖에 나가서 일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생긴 그런 기관이기도 한데요. 구체화된 기관이기도 한데, 어, 과연 그것이 우리 가정에게 또 교회 공동체에게 국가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시스템이었나를 돌아보면서 다시 우리의 그 교육을 되찾아야 되겠다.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 경외함을 가르치는 그런 이제 학교를 어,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아, 자녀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교육을 함으로써 지식만 주는 교육이 아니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지혜를 나누는 그런 이제 교육 시스템을 택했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홈스쿨링을 지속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을 주었고요. 그 두 번째는 늘 본질을 기억하는 거였어요. 어, 이제 아이들이 자라면서 다른 아이들과 일반 학교를 가는 아이들과 비교도 되고, 사실 저희가 이제 미국에서 아이들을 낳고 한국으로 이제 사역 때문에 이동을 했었는데요. 어, 한국에 가니까 제가 자랐을 때 없었던 그런 좋은 시스템들도 있더라고요. 이제 가장 좀 탐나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방과 후 이제 수업들이었거든요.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어떤 예술 수업들, 교과 과목 외의 것들을 가르쳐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참 부러웠어요. 그래서 그때도 잠시 고민을 했고, 어, 아이들에게 우리가 줄 수 없는 어떠한 좀 고급스러운 그런 다른 교과 과목 외에 다른 예술적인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손쉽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그때도 갈등을 했었는데, 어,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늘 다시 홈스쿨의 본질로 돌아가게 하셨어요. 홈스쿨을 하기로 결정했던 그 어, 처음 마음, 첫 마음을 다시 기억하도록 하셔서 또 그 또한 본질로 돌아가는 것 또한 홈스쿨을 지속할 수 있는 또 어, 그런 힘을 주었고요. 세 번째로는 어, 자녀들이 어렸을 때 너무 예쁘잖아요. 그 특별히 재롱 부릴 때 너무 예쁘고, 근데 아이들을 아주 일찍 어떤 기관에 보내거나 또 뭐 베이비시터를 쓰거나 그러면 그 모습들을 엄마 아빠가 볼 기회가 너무 없는 거죠. 그런데 저희는 이제 아이들을, 자녀들을 집에서 schooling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것들을 정말 빼곡하게 목격하게 되죠. 그리고 제가 저의 책 패밀리 스쿨 이야기에서도 여러 번 이제 말씀드린 건데요. 어, 아이들을 키우면서 제가 가장 많이 컸거든요. 홈스쿨링을 하면서 아이들은 계속 성장을 했지만 저는 굉장히 성숙한, 정말 인생의, 인생의 그 본질이 무엇인가, 그리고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가, 한 인생이 태어나서 자라가는 그 과정들을 지켜보면서 저의 그 지난 과정들을 다시 한번 주님 안에서 반추해보는 그런 시간들도 굉장히 많이 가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녀들의 성숙에도 어, 도움이 되고 또 부모인 나도 그리고 저희 남편도 많이 성숙하게 되는 이 좋은 시스템을 보면서 어, 자녀들의 성숙과 부모, 자녀들의 성장과 부모들의 성숙을 공유할 수 있는, 늘 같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실제적인 교육이 일어나고 실제적인 성장과 실제적인 성숙이 일어나는 것을 계속 목격했기 때문에 그것을 어느 순간에는 아, 이거는 절대적으로 포기할 수 없는 거구나. 인생의 어떤 인생의 길목 가운데서 엄마와 아빠 또 자녀로 이렇게 만나게 하신 이 공동체에서 누릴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을 우리가 서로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많이 놓치고 있구나. 그런 사회의 어떤 분화적인, 분화된 그런 모습들, 아빠는 밖에서 일하고 엄마는 또 집안에서 일하거나 요즘은 또 엄마들도 일을 하고 자녀들은 학교에 가서 하루 종일 있고 저녁에만 잠깐 만나는 이 시스템이 정말 과연 인간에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시스템일까? 어, 그거는 절대 아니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 이르렀기 때문에 저에게는 이 세 가지 포인트가 홈스쿨을 어려울 때마다 음, 돌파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준 것입니다.